예, 안녕하세요. 오늘 분해해볼 노트북은 레노버의 리전5 모델입니다. 기존 리전 Y540의 후속작인데 모델명 체계가 달라져서 이제는 그냥 리전 5예요. 요 녀석의 개봉 난이도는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특별히 구조적으로 어려운 요소는 없지만 플라스틱 하우징이 이전 모델보다 훨씬 강해져서 결합부가 제법 많이 단단해졌거든요. 나사는 총 11개가 있고 PH1 규격의 소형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있는 나사 4개는 길이가 더 짧으니까 나중에 조립할 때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 긴 나사를 짧은 홈에 박아버리면 하판에 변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나사를 모두 풀면 노트북의 구석 부위부터 틈을 살짝 벌려서 신용카드나 헤라로 조금씩 체결부를 하나하나씩 풀어주면 됩니다. 절대 서두르진 마시고요. 특히 통풍구가 있는 측면부 결합이 단단하니까 이 부위에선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진행을 해주세요. 먼저 노트북의 내부를 조작하기에 앞서 배터리 케이블을 분리하도록 하죠. 귀찮더라도 이 케이블이 연결된 상태에서 조작하다가 메인보드에 쇼트가 나면 그대로 노트북은 빠이빠이니까요. 중앙에 있는 금속판을 제거하면 램 슬롯 2개가 보입니다. 요즘 레노버 노트북에 대부분 저런 램 쉴드가 있던데 정확히 용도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램에 특별히 방열이 필요한 것도 아닐 테고 어쨌건 SSD와 무선카드에도 별도의 방열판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방열판의 나사는 하판에 사용했던 PH1 나사보다 더 작은 규격의 PH0을 사용해야 합니다. 방열판을 제거하면 SSD 위치에 써멀 패드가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여러모로 방열에 신경을 좀 써준 것 같긴 하네요. 좌측의 2.5인치 확장 베이에는 더미 SSD가 달려있으니까 새로운 드라이브를 장착할 때 해당 위치를 참고해서 그냥 동일하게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2.5인치 드라이브를 제거하면 M.2 SSD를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하나 더 드러납니다. 아마도 대용량 배터리 모델에서 2.5인치 SSD 대신 사용하라고 만들어준 슬롯이 아닐까 싶어요. 저도 처음에는 빈약해 보이는 히트 파이프 때문에 발열 제어가 약간은 걱정됐지만 방열판으로 열 전달이 잘 돼서인지 생각보다 결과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쉽게도 이번 제품은 대여받은 것이라 써멀 교체까지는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내부는 대략 다 본 것 같으니 다시 하판을 덮도록 하죠. 언제나 그렇듯이 조립은 분해 역순입니다. 항상 분해 영상은 별다른 편집 없이 엉성하게 올려드려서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자잘한 영상도 빡시게 편집하기 힘들다는 점은 좀 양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